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네요. 음, 십일월 십일일 오후 한 시 이렇게 지나고 있고, 어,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포모를 절대 느끼지 마시고 이 일 전에 꼭 이제 관련 코인들 좀 잡아놓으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분석해드렸던 코인이 뭐 아캄, 월드코인, 아스타, 주피터, 아비트럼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계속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매수를 좀 권유를 드리면서 좀, 어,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 굉장히 많이 큰 수익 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육 년.
그래서 굉장히 비트코인을 저는 긍정적으로 계속 올라갈 거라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계속 해드렸고, 팔십 케이까지 갈 수 있고, 뭐 스택스 코인은 여러분들 무조건 꼭 담아놓으시라고 말씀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쨌든 뭐 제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거 좀 따라서 오셨다고 하면 <clears throat> 저랑 같이 스택스 코인 같이 좀 수익 많이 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오늘 일 차 매도를 좀 완료했어요. 일 차 매도 완료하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천칠백 원짜리에 한번 내려온다고 하면 이천칠백 원짜리에서 어떻게 이제 대응을 다시 할 건지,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이제 바로 이게 삼천 원짜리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 어느 정도 가격대 내려오면 다시 한번 매수를 좀 권유를, 그 좀 접근을 할지 좀 여러분들이랑 분석을 해볼 내용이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스택스, 봉크코인, 브렛코인, 리저브라이트, 플로키 이렇게 다섯 종목 좀 차트 분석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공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알려드리고 공유해드리는 내용은 정말 좋은 내용이고, 제가 실제로 뭐 코인 유료 리딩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해드렸던 내용과 정말 동일하게 뭐 타점이나 가격만 안 잡아드렸지, 여러분들한테 진짜 가격 타점이랑 가격만 안 잡아드렸지 실제로 이제 리딩하고 있는 내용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천 원대 천구백 얼마대 그 이제 브이아이피 계속 리딩을 하면서 이제 한 한두 달 정도 매수해서 이제 스택스 계속 가져가 보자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코인, 그렇게 전략을 좀 말씀드렸던 코인이고, 실제로 이제 코인 같, 그 스택스 같은 경우에 오늘 좀 큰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제 분석드릴 내용은 비트코인 그리고 스택스, 봉크, 브렛, 리저브라이트, 플로키 이렇게 다섯 종목 차트 분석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면 뭐 사실 차트 분석이 의미가 없죠, 이제는. 왜냐면 완전히 그 주봉상에서 이제 깃발형 패턴, 그 flag 패턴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재차 슈팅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해줬고, 이렇게 돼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에 이게 지금 삼 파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 여기서 이게 일 파로 볼 수 있고 이 파 이후에 쌍봉 형태 이후 상, 상승 삼 파가 나오는 모양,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패턴에서는 진짜 강력하게 백 케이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는 모습이다. 그리고 지금 자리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flag형 패턴 이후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올라가야 되는 타점은 여기부터 시작하는 가격에서부터 올라가는 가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어느 정도까지 제가 봤을 때는 팔십육 정도? 팔십육에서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비트코인이 더 올라가야 되는 그런 구간에 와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여기서 올라가는 상승폭만큼 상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위로 더 많이 열려있기, 지금 자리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위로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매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크게 이제 무서울 건 없지만, 오늘 그 에프오엠씨 일정이 좀 있어요. 제가 알기로 이번 주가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좀, 어, 매매를 하는데 좀 그 뭐랄까요? 좀 조심하게, 조심해서 이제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제 트럼프랑 이제 연준 같은 경우에 좀 사이가 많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연준을 뭐 해임한다라는 얘기까지 있었는데, 연준이 아니라 파월을 해임한다라는 얘기까지 있었는데, 그거에 맞춰가지고 진짜 뭐 어떻게 얘기가 될지 조금은 이제 뭐 되게 부정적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제 트럼프가 파월 의장을 뭐 직접 해임을 하면서 연준을 자기가 직접 진두지휘하겠다 이런 이제 얘기까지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좀 더 좋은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계속해서 이제 미국 지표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스택스부터 차트 분석을 좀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알트코인들. 지금 스택스 같은 경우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상승 추세로 좀 그 슈팅이 나왔다가 오늘 overshooting이 나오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거는 사실 들고 있다 그러면 일부 익절을 해야 되고, 그러고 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 직전 고점 자리 있죠. 이 직전 고점까지 내려왔다가 지지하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받아서 슈팅을 먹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노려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보면 거래대금이 어쨌든 늘어나면서 주가가 전고점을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지금 자리에서는 무조건 삼천사백 원, 그 여기 삼천팔백 원, 사천 원짜리까지 올라간다고 보고 관점을 그렇게 보고 좀 매매를 하는 게 좋고, 지금 보면 주봉상에서 구름대 하단 육십일선, 자 보시면 지금 구름대 하단 육십일선 자리에서 장대 양봉 두 개를 세우고 주가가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관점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세를 냈다 눌려있다 재차 슈팅이 나오는 거라서 보통은 이렇게 이제 슈팅이 나오면 이 하락분의 절반 정도까지 상승이 나와요. 그러면 이거는 삼천육백 원짜리까지 좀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 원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그거에 맞춰가지고 내가 어떻게 파동을 좀 읽고 단타를 좀 해볼까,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천칠백 원짜리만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 이거는 추세를 지지하면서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 지금 뭐 보이시는 요 추세선 있죠. 요것만 지지해준다고 하면 이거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 만약에 난 스택스가 없다, 혹은 스택스를 팔았는데 다시 눌림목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지금 자리에서부터 한 오, 육 퍼센트 빠지는 가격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칠백 원짜리 매수 잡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단타 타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봉크코인인데, 지금 뭐 봉크도 그렇고 플로키도 그렇고 전부 다 뭐 비싼 코인이면서 지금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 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엄청 올랐잖아요. 시바이누랑 도지코인이 엄청 올랐는데 봐, 보세요. 시바이누랑 뭐 도지코인이 엄청 폭등했단 말이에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분석해드렸고, 이거는 뭐 트럼프, 그 트럼프 당선돼서 이제 트럼프 당선돼서 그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이제 밀고 있는 코인이라서 사실 이거는 이제 뭐 트럼프 당선된다고 하면 여기 이, 이 네 배 가격, 그러니까 나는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라고 하면 그냥 제가 도지코인만 그냥 계속 묻어놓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엄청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있다 그러면 진짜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 음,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계속 가져가시면 솔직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맞춰가지고 봉크코인이나 이런 이제 알트 그 밈코인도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안 올라간 밈코인들이 좀 있는데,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직전 고점 자리 를 이게 지금 소수점이 많아가지고 소수점 떼고 말씀드릴게요. 사백사 원짜리를 지금 터치를 좀 하려고, 거래대금은 많이 늘어자, 늘어나 있지 않은 모습이에요. 여기서 이, 여기 보이시면 여기 시월 이십이일 날 전고점에 매물대, 윗꼬리로 매물대 전고점을 소화하고 지금 주가가 밑으로 한번 하락을 줬다가 그러고 나서 지금 역헤드앤숄더의 모양으로 주가가 하락 상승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사실 전고점에 저항받고 지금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사는 게 아니라 한번 눌렸을 때 삼백십구 원 정도에 매수하시면 이거는 엄청 큰 역헤드앤숄더의 모양 이후에 주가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거라서 이거는 최소 사백오십 원에서 전고점 자리까지도 갈 수 있어요. 최고 신고가를 만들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사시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역헤드앤숄더를 만들고 눌림목에서 삼백이십일 원 정도에 매수하시면 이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런 큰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요런 장대 양봉의 파동을 노려보시는 걸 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손절 라인은 이백구십 원 보시면 되고, 익절 라인 같은 경우는 사백사 원부터 한 오백 원 정도 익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소수점이 많기 때문에 그냥 원 단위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제 그 다음 코인으로 브렛인데, 브렛도 이제 그 미-, 관련 밈코인이에요. 근데 밈코인인데 얘는 차트가 사실 그 다른 거에 비해서 썩 좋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어쨌든 밈코인이 수혜를 받으면 좀 같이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고점을 쭉 이어보면 여기서 종가상 하락 쐐기형 하락 추세형 패턴을 지금 돌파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 지금 자리에서 보면 단기적인 패턴으로 짧은 역헤드앤숄더가 살짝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지금 자리 직전 고점 자리 백오십일 원 자리를 저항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이 그렇게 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것 또한 지금 바로 슈팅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어, 시세를 내고 눌려있는 백삼십칠 원 정도 매수하셔가지고 백삼십칠 원에 매수하시면 지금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매물대가 비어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이거는 백팔십 원 매물대 상단까지 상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손절 라인만, 어, 손절 라인은 백삼십 원 잡으시고 매수는 현재가부터 백칠십 원짜리까지 매수하셔서 이제 위로 슈팅은 백팔십 원 정도 매수, 아, 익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절가를 본다고 하면 분할 매수 잘한다고 하면 뭐 손절은 팔 퍼센트, 익절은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한 일 대 삼, 일 대 사 정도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밈코인 플로키 코인인데요. 플로키 코인 같은 경우에 옛날에 뭐 그 시바이누랑 페페랑 막 이러면서 진짜 잘 갔던 코인인데 요즘에는 영 힘을 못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주봉을 보시면 플로키 코인 같은 경우에 고점 추세를 이어봤을 때 고점의 하락세기형을 돌파를 한 구간이고, 고점의 하락세기형 돌파하는 요 십일월 사 주, 십일월 첫째 주 기준봉이 거래대금이 동반된 차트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일 점 육일팔짜리까지 상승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것도 원을 떼고 말할게요. 삼천백칠십 원짜리까지 상승이 가능한데, 보통 이제 이렇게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해서 상승을 한다고 하면 삼천백육십 원짜리까지는 그냥 일 차 목표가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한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상 눌림목자리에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결론은 뭐냐면 여기 이천이백 원만 손절되지 않으면 된 상태에서 매수는 여기 이천삼백십 원짜리까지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부터 여기 떨어져 밑으로 조정받는 이 구간이 분할 매수 자리고, 이런 식으로 조정받았다가 재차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삼천백 원짜리까지 슈팅 가능한 구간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간단한데 아마 매수가 충분히 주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지금 자리에서 절대 급하게 여기서 매수하실, 공격적으로 매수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게 좀 생각, 생각이 드니까요. 너무 공격적으로 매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 리저브라이트인데 알에스알 코인인데 예전에 이제 막 그 끼가 되게 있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자리에서 끼가 그 끼가 이제 막 방출되진 않고 있고, 고점에서 하락세기형을 돌파한 이후에 정확하게 보시면 여기서 상단 저항을 맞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돌파하고 요 이제 추세선 상단을 터치하고 주가가 완전히 흐름을 바꿨어요. 이거는 그 사-, 하락하던 추세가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이 된 차트다라고 좀 보여지고, 지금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쭉 이어봤을 때 지금 자리에서 이 상단의 저항을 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추가적으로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 거냐에 대한 얘기인데, 지금 자리에서 주봉의 장기 이평을 지지하고 있다. 이거는 완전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주봉의 장기 이평을 조-, 지지하고 있는 거는 이게 일 파가 되는 거고 눌렸다가 이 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최소 이십육 원에서 삼십 원짜리까지 갈 수 있고 직전 고점인 이십사 원짜리까지도 갈 수 있는 구간이라서 지금 이거는 밑으로 떨어질 구간보다 위로 수익이 나서 올라갈 수 있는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제 알에스알 코인은 여러분들 잘 챙겨가지고 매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다섯 종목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차트 분석 완료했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